그, 그 소리 나잖아. 구십오 쪽.
뭐네?
저기 있네. 앞에 창고 쪽으로, 창고 쪽으로 뛴다.
아, 오케이, 확인.
창고 쪽에 벽, 벽, 벽 쪽에 많아.
어, 안 맞네.
아, 안 보인다.
왜 안 맞냐? 한 명 기절. 창고 문 뒤에 있어. 뭐 오른쪽 문에 한 명, 왼쪽 문에 한 명.
찾음.
한 명 죽였어. 기절시키네.
문 안에 둘.
음, 문 오른쪽에 하나, 왼쪽에 하나. 계속 맞추곤 있는데. 아, 이제 지네 편 파밍하고 있네. 둘 다 피 별로 없을 거거든?
더 볼게, 나.
어, 내가 저격은 해줄게.
저도요?
한 명 시체 터졌고.
나 쏜다.
같이 붙어야 돼.
아니, 저 지금 가고 있어요.
오늘 좀 빠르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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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빨라요. 찾았다. 건물 안?
오케이, 다 잡았네. 그치? 다 잡은 거지?
어, 다 잡아.
형, 다 죽이신 거예요?
어, 다 잡아.
예.
나이스.
승리자가 됐다.